구실이야기 191회입니다. 상속세 무료 상담을 진행하려는 저의 홍보 영상입니다. 메일이든 카톡이든 편하신 방식으로 사망진단서를 첨부해 주시면 상속세 상담을 무료로 진행합니다. 채팅 링크와 이메일 주소를 공개하는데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 누르시면 카톡 링크가 있고 댓글에도 고정시켜 놓겠습니다. 만약 못 찾으시면 카톡 들어가셔서 하단에 친구분들과 톡 나누시는 채팅 누르시고 맨 상단에 돋보기 모양 누른 다음에 이들 세무회계 검색하시면 됩니다. 상담 방식은 우선 전화 상담 또는 이메일 상담으로 진행합니다. 아무래도 전화가 고객님들께도 좋겠다는 생각이기는 합니다. 이메일 상담은 1회 정도로 진행할 수밖에 없을 텐데 전화 상담은 횟수에 상관없이 물어보시는 건 매번 그냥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1차 상담 후 필요하면 대면 상담도 진행해야 하는데 저희 사무실로 방문해 주시거나 경우에 따라서 서울권이시면 제가 찾아뵙는 경우에도 무료로 진행할 생각입니다. 더불어 간단하게라도 재산 현황이나 고민하시는 쟁점 사항, 어떤 것이 궁금한지 등을 미리 알려주시면 상담의 질이 더더욱 올라가니까 함께 알려주실 분은 알려주세요. 만약 재산 현황 중에 부동산의 구체적인 주소지를 말씀해 주시는 경우엔 대략적인 재산평가와 등기에서 확인할 수 있는 세무조사 방향까지 안내해 드릴 예정이라 상담할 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사망진단서 첨부를 조건으로 하는 이유는 상속세 신고를 해야 하는 상태인 분들에게 구체적인 안내를 드릴 수 있기 때문이며 사망 전으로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유료로 진행할 생각인데 따로 문의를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관련 없는 내용을 문의 주시는 경우에는 답변을 못 해드리는 점 죄송합니다. 꽤 좋은 품질의 상담으로 찾아뵐 테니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191회 구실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